어느 유머 감각이 뛰어난 철학 교수가 있었습니다. 그는 흄의 인과관계 회의론을 학생들에게 설명하면서 늘 재미있는 이야기로 흥미를 끌었습니다. 어느 날 교수는 강의실에 들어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데이비드 흄의 인과관계 회의론을 바탕으로 세상에서 가장 기묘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준비되죠? 학생들은 조금씩 기대감에 찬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교수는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고대 그리스의 한 마을에 타키온이라는 이름의 젊은 남자가 살았습니다. 그는 무언가 특별한 것을 원했지만 매일 반복되는 일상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타키온은 숲속에서 수상한 할아버지를 만났고 그에게 특별한 능력을 가지게 될 것이라는 예언을 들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가 다섯 번의 연속적인 사건을 경험하게 되면 넌 인과관계의 진실에 다가가게 될 것이다. 처음 타키온은 할아버지의 말을 웃어넘겼지만 불현듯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비 오는 날에 시작되었습니다. 하늘이 어두워지고 비가 내리자 그는 집에 돌아와 우연히 바닥에 괴상한 상자를 발견했습니다. 그러나 그 상자는 그냥 놔두기엔 너무 어려운 퍼즐이었습니다. 두 번째 사건은 며칠 후에 일어났습니다. 그는 산책을 하다가 티끌 하나 없는 아름다운 개를 만났고 그 개는 타키온을 졸졸 따라다녔습니다. 그 다음날 개는 갑자기 사라졌지만 이상하게도 타키온의 주머니에는 고양이 사료가 가득 차 있었습니다. 세 번째 사건은 친구와의 만남이었습니다. 상황 설명을 마친 후 친구는 타키온의 이야기를 웃으며 들었고 그날 저녁 없던 일이 된 것처럼 모든 것을 잊어버렸습니다. 네 번째 사건에서는 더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는 도서관에서 흄의 책을 우연히 집어들었습니다. 그때 책이 저절로 열리더니 인과관계에 대한 장에선 불가사의한 빛이 뿜어져 나왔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사건은 그의 집 근처에서 벌어진 기이한 파티에서 있었는데 모든 사람들이 주위에서 박수를 치며 서로에게 인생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야기를 듣던 타키온은 문리 매 순간 모든 사건이 서로 아무런 관련이 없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교수는 약간의 드라마틱함을 더해 결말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타키온이 깨달은 것은 무엇일까요? 인과관계는 우리가 진심으로 믿고 싶어 하지만 흄이 주장했듯이 우리는 단지 우리가 그저 보고 싶은 패턴을 보고 있는 것일 뿐입니다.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이 놀라운 심리적 여정이야말로 진정한 인과관계일지 모릅니다. 학생들은 박수를 치며 흠뻑 빠졌던 이야기에서 빠져나왔고 흄의 이론을 실제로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흄식으로 말하자면 그 박수 소리조차도 교수의 이야기에 대한 인과적인 결과가 아닐 수도 있었지만 적어도 그 순간만큼은 모든 것이 기꺼이 연결된 듯 보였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중세시대에 어느 작은 마을의 성의 숲으로 불리는 울창한 숲이 있었습니다. 이 숲은 신비로운 분위기와 함께 여러 전설이 얽혀 있었는데 그중 가장 유명한 전설은 토마스 아퀴나스의 자연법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마을에는 요한이라는 이름의 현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 숲을 자주 찾았고 숲에서의 명상을 통해 자연법에 대한 깊은 통찰을 얻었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그를 찾아와 인생의 방향을 묻곤 했습니다. 요한은 늘 말하곤 했습니다. 자연법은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나침반과 같소. 모든 인간은 이 나침반을 갖고 있으며 이를 통해 무엇이 옳고 그른지 판단할 수 있소. 어느 날 마을에 새로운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마을 회장이었던 카르로스는 하천의 물을 댐으로 막아 농작물에 필요한 물을 통제하려 했습니다. 그는 이를 통해 농산물 생산량을 늘리고 마을의 경제를 발전시키겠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이 계획은 마을 주민들에게 큰 반발을 일으켰습니다. 하천이 흐르는 동안 자연이 유지되며 그 물을 사용하는 야생 동물들까지 영향을 받을 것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주민들은 요한을 찾아가 조언을 청했습니다. 요한은 그들을 이성의 숲으로 초대했습니다. 숲속에서 요한은 주민들에게 자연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라고 했습니다. 새들의 지저김, 나뭇잎이 바람에 흔들리는 소리, 흐르는 물의 맑은 소리. 이 소리들은 자연의 조화와 질서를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자연법은 바로 이 소리들처럼 우리 본능 속에 잠들어 있소. 요한이 말했습니다. 그것은 선을 추구하고 악을 피하려는 인간 본연의 소리요. 그대들의 본능에 따라 무엇이 선인지, 무엇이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인지를 깨달으시오. 그날 밤 주민들은 마을 광장에 모였습니다. 요한의 인도를 받은 그들은 자연법에 따른 결정을 내리기로 했습니다. 물이 가지는 생명력을 존중하고 그 흐름을 막지 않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대신 모두가 함께 힘을 합쳐 물의 효율적인 사용 방안을 찾고 농작물에 필요한 물을 현명하게 관리하기로 했습니다. 결국 그들의 결정은 기적으로 이어졌습니다. 풍성한 수확과 풍요로운 자연환경이 동시에 유지되었고 마을 사람들은 자연의 질서와 조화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자연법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행복과 평화를 가져다 준다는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로 이성의 숲은 자연법을 이해하고 따르려는 사람들로 북적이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요한과 함께 자연법의 깊은 뜻을 배워가며 자신들만의 길을 찾았습니다. 시간이 흐른 뒤에도 숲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고 모든 이들에게 변함없는 진실을 속삭이고 있었습니다. 자연법은 우리 모두의 이성 안에 있으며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따라야 할 진정한 법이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아주 먼 나라에 리버랜드라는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끝없이 이어지는 평화로운 들판과 맑은 개울가로 둘러싸여 있었는데 외모만큼은 평화로워 보였지만 사실은 혼란과 갈등으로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누구나 자기 마음대로 행동할 수 있는 자유가 주어졌고 그만큼 매일 싸움과 다툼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하루는 리버랜드의 중앙 광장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광장 한가운데에 커다란 고래 모양의 조각상이 나타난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조각상을 리바이어던이라 불렀습니다.
어떤 이는 그 조각상을 보고 저건 틀림없이 신의 계시야 라고 외쳤고, 다른 이들은 그냥 누가 장난친 거야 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 고래 모양의 조각상은 마을 사람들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려고 온 것이었습니다. 그날 밤 리버랜드의 모든 주민이 잠든 뒤 리바이어던은 홀로 생명을 얻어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낮의 싸움으로 혼란스러웠던 마을의 모습을 떠올리며 한숨을 쉬더니 말했습니다. 이 자유와 혼란은 오래가지 못할 것이다. 만약 일이 계속된다면 리버랜드는 멸망하고 말 것이다. 너희는 현재의 자유를 위해 얼마나 많은 것을 잃는지 알고 있는가? 그런데 문니 옆집에 살던 제시라는 여자아이가 깨어나 리바이어던의 말을 듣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마을 사람들이 매번 싸우는 것을 보고 자라왔던 터라 리바이어던의 의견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제시는 이른 시간이 무색할 정도로 발빠르게 움직였습니다. 그녀는 마을 사람들을 모두 광장으로 모아 리바이어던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어젯밤 리바이어던이 내게 말해주었어요. 우리는 지금 너무 많은 자유를 가져서 문제예요. 우리가 서로의 자유를 조금씩 포기하고 대신 공통의 규칙을 정한다면 싸움을 멈추고 평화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했어요. 처음에는 사람들이 제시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날도 어김없이 다툼이 일어나고 심지어 몇몇 사람은 다치기까지 하자 사람들은 제시의 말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마을 사람들은 서로 모여 토론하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각자의 권리 중 일부를 포기하고 대신 공동체의 이익을 위해 협력하기로 한 것입니다. 그 순간 마을 한쪽에서 번쩍이는 빛이 나더니 문득 리바이어던 조각상이 살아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고래 모양의 조각상이 움직이며 환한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드디어 하나가 되었구나. 이제 리버랜드는 진정한 평화를 얻을 것이노라. 리버랜드는 곧 더 이상 다툼이 없는 마을로 변하기 시작했고 주민들은 제시와 리바이어던 덕분에 진정한 협력과 평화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세대를 넘어 전해져 내려왔으며 제시와 리바이어던의 충고는 다른 마을에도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그리하여 사회계약론이라는 이름하에 사람들은 혼란 대신 서로를 존중하고 협력하는 삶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었답니다. 이제 여러분도 리버랜드 사람들의 이야기를 떠올리며 사회계약의 소중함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때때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의 계약이나 협력을 통해 누릴 수 있는 더 큰 이익을 잊곤 합니다. 리바이어던의 조각상이 없더라도 제시의 용기와 지혜를 마음에 새기고 우리 모두 더 나은 사회를 위해 함께 노력해 봅시다. 네 번째 이야기, 한때 장자크 루소의 자연 상태에 대한 개념을 좋은 친구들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함께 모여 저녁을 먹으며 루소의 철학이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지 토론하기로 했습니다. 그날의 저녁 햇살은 유난히 아름다웠고 우리는 마치 자연 상태의 인간들처럼 자연 속에서 음식을 즐겼습니다. 숲으로 둘러싸인 작은 공원에서 우리는 돗자리를 깔고 각자 준비해온 음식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시작은 사소했습니다.
마치 원시인들처럼 간단한 샌드위치와 샐러드를 서로 주고받으며 웃음을 짓기도 했죠. 그런데 루소의 자연 상태와 사회 계약론에 대한 토론이 시작되자 갑자기 분위기가 묘하게 진지해졌습니다. 우리 중 한 명인 마크는 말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정말 자연 상태와 가까운 것 같아. 우리 모두가 평등하게 음식을 나누고 있고 아무도 더 가지려고 하지 않잖아. 그때 다른 친구 수라는 반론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까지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사회적 계약들이 있었는지 생각해봐. 누군가 음식을 준비했고 차를 타고 여기까지 왔고 공원 사용에 대한 규칙도 따르고 있잖아. 서로 다른 입장에 대해 이야기하던 중 질문 하나가 떠올랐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진정한 자연 상태는 가능한 걸까? 자연 상태에서는 불필요한 규칙 없이도 모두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지에 대한 토론이 오갔습니다. 한참을 고민하던 중 루시는 흥미로운 제안을 했습니다. 만약 우리가 오늘 하루만이라도 자연 상태에서 살아간다고 상상하고 각자 음식을 나누고 마음 가는 대로 행동해보는 건 어때? 모두가 루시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곧 우리는 자연 상태의 인간들처럼 행동하기 시작했죠. 몇몇은 즉석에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고 다른 이들은 맨발로 풀밭을 산책하며 서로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시간은 마치 멈춘 것처럼 느껴졌고 우리는 진정으로 자유롭고 평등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약속한 휴대폰 사용 금지는 어느새 자연스럽게 이루어져 전자기기의 간섭 없이 서로에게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늘이 어둑해지자 현실로 돌아가야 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우리는 자연 상태에서의 하루를 마무리하며 결국엔 현대사회에서도 이런 순간들을 더 많이 만들어야 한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완전한 자연 상태는 불가능하더라도 우리 사이의 작은 합의를 통해 일상 속에서 루소가 말한 그 선하고 자유로운 상태를 조금이라도 더 자주 경험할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우리는 종종 자유로운 마음으로 소풍을 떠났고 불필요한 경계 없이 서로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비록 완벽한 자연 상태로 돌아갈 수는 없겠지만 루소의 이론으로부터 얻은 교훈은 우리에게 소중한 인간관계를 더 잘 가꿔갈 수 있도록 하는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